지켜졌다면 용균이는 죽지 않았을 것이다. 해결돼야 만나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는 말씀 아닙니까? 네. 외주화 중단, 비정규직 정규직화 됐다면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참사의 원인, 책임에는 서부발전은 물론이고 문재인 정부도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아직도 사과를 안 하고 있습니다. 책임지는 방법은 고인이 말했던 것처럼 외주화를 중단하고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하며 청와대로 행진하려 합니다. 힘차게 분노의 함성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외주화를 중단하라! 비정규직 정규직화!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정부가 책임져라! 대통령이 사과하라! 외주화를 중단하라! 정부가 책임져라! 외주화를 중단하라! 정부가 책임져라! 직접 고용 정규직화! 정부가 책임져라! 일팔오기 중단하라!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정부가 책임져라! 외주화를 중단하라! 직접 고용 정규직화! 직접 고용 정규직화! 정부가 책임져라! 대통령이 사과하라! 유족의 뜻이다! 대통령이 사과하라! 유족의 뜻이다! 정부가 책임져라! 고인의 뜻이다!
대통령이 책임져라! 고인의 뜻이다! 정부가 책임져라! 이제 청와대 방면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분노의 함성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좀 전 집회에서 동료들도 말씀하셨습니다. 문재인 정부 하에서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계속 싸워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노동존중 대통령이다, 촛불 대통령이다 이야기했지만 여기 앞에 계신 공공운수노조 소속에 있는 공공동지들도 비정규직 동지들이 계속 문재인 정부의 반노동 정책에 맞서 싸워왔습니다. 이런 투쟁들이야말로 세상을 바꾸는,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만드는, 외주화를 중단하는 그런 힘 아니겠습니까? 이런 노동자들의 투쟁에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 외주화를 중단하라! 직접 고용 정규직화!
직접 고용 정규직화!
대통령이 책임져라!
대통령이 책임져라!
정부가 책임져라!
정부가 책임져라!
대통령이 사과하라!
대통령이 사과하라!
일팔오기 중단하라!
일팔오기 중단하라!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대통령이 사과하라!
대통령이 사과하라!
고인의 뜻이다!
고인의 뜻이다!
정부가 책임져라!
정부가 책임져라!
정부가 사과하라!
정부가 사과하라!
산안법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사실 우리의 투쟁 덕택에 기존 법보다 원청 책임 범위를 조금 더 넓히고 처벌을 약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부에서, 주류 언론에서 김용균법이다 하고 부르는 것은 법안을 미흡하게 만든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외주화 금지되지 않았습니다. 원청 책임 범위도 여전히 협소합니다. 개정된 법으로 김용균 씨 사망을 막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결해야 할, 투쟁해야 될 과제는 여전히 남아있지 않습니까? 외쳐보겠습니다. 외주화를 중단하라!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부가 책임져라! 대통령이 사과하라! 유족의 뜻이다! 대통령이 사과하라! 고인의 뜻이다! 외주화를 중단하라! 정부가 책임져라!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